고린도 후서 5장 17절의 말씀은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 할지라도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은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 그 영적인 변화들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에 우리의 삶에 눈에 보여지듯 손에 만져지듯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를 새롭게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새롭게 되어짐을 주님은 선언하고 계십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가 누구라 할지라도 반드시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뒤집어 이야기를 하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없으면 절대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누구를 주님께서 변화시키시느냐? 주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변화시켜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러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주님께서 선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때에 다시 피조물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달라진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재창조하여 예수 안에 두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오직 믿기만 하면 모든 저주가 떠나가고 축복이 임하며 모든 육체의 질병이 사라지고 우리에게 건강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이 오직 예수의 십자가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새롭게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 우리는 과거에 매이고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새로움을 입었음을 선언하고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절대로 불변하는 것 한 가지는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할 때 여러분들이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다. 나는 예수와 함께 새롭게 태어났다. 나의 삶의 목적은 예수다. 예수를 위하여 나는 산다. 여러분이 고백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